전 기무사령관 허평환 장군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태극기 애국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정말 오늘 이에 동참해 주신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정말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제가 입원을 해서 10번째 대구 태극기 집회에 왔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가장 많은 대구 시민들이 나오셨습니다. 제가 선두대열에서 중간에 이탈해서 맨 끝까지 가면서 한 분 한 분 말을 나눠보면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동대구역에서 서명을 받은 우리 동지분께서 하는 말이, 전에 왔을 때는 너무나 냉랭했는데 오늘은 서로 서명하고 서로 당원 가입하겠다고 줄을 서더랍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2,000원이 아니라 3만원, 5만원씩 기꺼이 당비를 납부하는 당원을 자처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충남도당위원장을 비롯한 우리 애국 동지들이 이재수 기무사령관이 충남 당진분이, 이분이 어려운 자결을 한 다음에 너무나 억울해서 당진분들한테 찾아갔대요. 서명을 받으면서 정말 당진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더니 당진분들이 울며 불며 달려와서 서로 입당하고 서로 무죄석방 탄원서에 사인을 하더랍니다. 여러분. 근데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받고 감옥소 갔을 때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일부는 울고 통탄했을지 몰라도 창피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진실을 알게 되고 서서히 깨어납니다. 이승만 박사께서도 대통령 당시에 6.25 전선에서 맥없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고받으면서 탄식을 하면서 그리 얘기를 하셨답니다. 조금은 기다려봐. 대구 경북 사나이들이 일어날 거야. 대구 경북 사나이들은 조금 늦어. 그러나 그 사람들은 분명한 사람들이야. 반드시 거기서 지켜낼 거야. 이거 실제로 하셨던 말씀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6.25 때 낙동강 전선을 지킨 주인공 아닙니까?
지금 조국 대한민국은 6.25 때보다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때는 전선이 있었고 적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선이 없습니다. 적이 누군지, 북한 간첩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누가 적인지도 모르면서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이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들은 2년 전부터 저 촛불에게 지게 되면은 자유 대한민국은 없어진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이것을 국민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일어났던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탄핵은 저 추악한 북한 간첩과 그들을 따른 주사파들이 저 사람을 쫓아내지 않고는 대한민국을 적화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일본으로 쫓아낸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국민들이 모두 그 사실을 대부분이 알았어요. 오늘 너무나 감동스러운 것은 제가 동대구역에서 보니까 저 봉화 상권에서 온 80 먹은 할머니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어떻게 알고 여기 왔습니까? 하니까 이제 우리 다 알아요. 뭘 압니까? 하니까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거 다 안돼요. 억울해서 분해서 못 살겠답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따라가다가는 이거 다 죽게 생겼다는 걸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머니 요즘 방송도 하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하니까 저 멀찍이 있는 아들을 부르더라고. 아들이 서울에 있는데 전화를 해서 가르쳐주고 글을 보내주고 해서 자기가 그걸 보고 다 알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분노하고 규탄하고 성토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민심은 분명하게 돌아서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무엇이 돌아섰느냐? 문재인 주사파 정권 따라가면 경제 폭망하고 자유대한민국 없어진다는 사실을 알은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나라 꼬라지 만든 주범이 바로 우리가 평생 찍어주었던 저 자유한국당 배신의 정당이라는 그 사실을 알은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구하고 이 나라 살릴 수 있는 당은 대한애국당 뿐이라는 사실도 이제 알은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저희들 오면서 고래고래 깜을 질러서요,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깨어나야 이 자유대한민국 지킬 수 있고 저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 구할 수 있고 대구 시민들이여 깨어나라고 했습니다.
구호하고 끝내겠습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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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배신의 정당 자한당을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그 배신에 앞장선 김무성, 육성민, 홍준표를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대한애국당과 함께 똘똘 뭉쳐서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